입니다. 어, 저는 방금 보신 영화를 연출한 김정환이고요. 어, 일요일 저녁에 날씨도 추운데 사실 극장까지 나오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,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가 오늘 무대 인사 마지막이에요. 어, 무대 인사를 다니면서 관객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고 있는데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예슬입니다. 어, 오는데 날씨가 너무 춥더라고요. 여러분 너무 추웠죠? 네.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저희 영화 추운 날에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어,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고 또 저희 영화에 대한 입소문 좀 좋은 입소문, 좋은 홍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송중기입니다. 목소리 쉬겠다. 누구예요? 에? 몇 살이니 너? 어? 뭐라고? 그래요? 목소리 쉬겠어요 조금. 네. 네. 왜냐면 추우니까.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장, 이렇게, 이렇게 추울 때 저희는 그 영화, 영화에서 보신 옥탑방에서 저희는 입이 얼면서 촬영을 했었어요. 그 기억이 조금 나는데, 어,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그렇게 힘들었던 겨, 촬영도 네, 굉장히 보람이 있고 너무 큰 힘이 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주변 분들에게 저희 영화 좀 좋게 좀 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셨죠? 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, 저희 잘 안 하는 건데 마지막으로 좀 앞으로 다가가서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<laughs> 네, 정말 감사하고요. <laughs> 저희 그럼 포토타임 가질까요? <laughs> 해도 될까요? 네, 그럼 다정하게 세 분이서 다정하게 세 분이서 팔짱 끼고 찍는 거 진짜 처음입니다. 저희 무대 인사 때. 자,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머, 이럴 때 막 찍으세요. 네, 오른쪽 볼게요. 보통 언론 시사 때 이렇게 하거든요. <laughs> 네, 됐습니다. 저희 추운 날 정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 무대 인사인 만큼 따뜻하게 보내주실 때도 박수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